대구에프씨입니다. 최영은 골키퍼가 올 시즌 첫 선발 출전을 합니다. 김우석, 한희훈, 박병현, 위쪽으로는 강윤구, 류재문, 박한빈, 김준엽, 황순민, 최전방에는 세징야와 정신입니다. 이어서 전북현대입니다. 송범근 골키퍼, 김진수, 권경원, 김민혁, 최철순이 나왔고요. 그 위쪽에는 신영민이 보호합니다. 로페즈, 임선영, 정혁, 문선민, 최전방에는 오늘도 이동국입니다. 순위표 변동이 걸려있는 두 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이 대구에프씨, 왼쪽이 전북현대입니다.
홈 경기에서 지금 일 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질 수 있는 경기, 그리고 선제, 선제 실점을 했지만 계속해서 따라가면서 오, 좋아요.
예, 헤더로 떨궈줬습니다. 헤더 골! 선제골 터집니다. 문선민의 헤더! 경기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앞서가는 전북입니다. 아, 저희가 트라우마를 깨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와중에 이렇게 되면 대구 입장에선 출발이 좋지 못합니다.
이제 이른 시간에 실점을 하게 되면 경기 운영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머리로 정말 정확하게 잘 떨궈줬던 이동국 선수였고요. 빈 공간을 잘 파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마무리를 지어줬던 문선민 선수의 올 시즌 리그 육 호 골입니다. 압박을 통해서 다시 볼을 가져오고 있는 대구입니다. 전진패스 세징야, 무려 세 명의 선수들이 달라붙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카운터 어택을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게 하는 요인들이겠죠.
깊게 붙여줍니다. 펀치! 로페즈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따라가는 정혁, 왼쪽으로 밀어, 아, 밀어줍니다.
네, 잘 돌아섰고요.
대각선 길게 문선민을 바라봤습니다. 문선민 안정적으로 터치 가져갑니다. 문선민 측면 크로스 올라옵니다. 흘렀어요. 잡아내고 뒷발로 슈팅!
올라왔어요.
골! 전반 삼 분 만에 이 대 영! 대구의 홈에서 전북이 대구를 시작부터 무너뜨립니다.
사실 이번 골은 이번 시즌 대구가 정말 많이 했던 그런 카운터어택의 정석을 보여주는, 전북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확실히 전북이 분위기를 타고 있다라는 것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오늘 경기인데요. 여기서 로페즈의 패스 마무리를 지었던 정혁, 올 시즌 리그 첫 번째 골입니다. 점유율에서는 확실히 전북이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패스미스 끊어내고 있는 대구입니다. 공간으로 밀어줬습니다. 빠져나옵니다.
쓰고요.
크로스 낮게 갑니다.
나오나요?
처리해냅니다. 김민혁.
오늘 경기 압박을 시도할 수도 있는데 또 그런 순간에 어떤 균열이 생기게 되면 또 한 번 득점 찬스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혁이 볼을 따내지 못했고 세징야 밀고 올라갑니다. 여기서 주심의 휘슬. 대구입니다. 깊게 갑니다. 길게 송범근 골키퍼 부딪혔습니다.
세징야.
네, 지금도 순간적으로 세 명의 선수가 수비를 펼치고 있어요.
그런데 뺏기지 않았고 여기서는 반칙.
에게 패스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세징야 갑니다. 벽에 걸렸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전북이 원정길을 떠나와서 대구에게 이 대 영으로 앞선 채 전반전을 마무리합니다.
경기 후반전을 잘 해보자라고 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강윤구 선수가 빠지면서 히우드 선수가 들어온 대구에프씨입니다. 양팀의 후반전 경기 출발합니다.
충분히 어떤 성공 확률을 높게 생각하고 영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전에 알고 있던 선수가 추천을 하거나 오!
네, 그렇죠. 오! 그리고 파울이 선언됐어요. 경고까지 나옵니다. 직접 갑니다. 떴습니다. 크로스바 위로 뜨고 말았던 김진수의 슈팅이었습니다. 세징야 밀고 올라갑니다. 세징야 안쪽 넣어줬어요.
어, 좋은 패스예요.
슈팅! 잡아내고 있는 송범근 골키퍼.
전반과 다르게 이제 상대가
세징야와 히우드, 이렇게 좋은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히우드 선수는 어, 팀에 녹아드는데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측면 길게 빠져나옵니다.
어, 빨라요.
히우드, 히우드 갑니다. 하지만 끊어냈습니다.
일 대일 상황에서 번째 장면을 봤을 때는 굉장히 잘 맞을 듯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밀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건네줬어요.
오, 잘 나왔고요.
잡아냅니다. 안쪽에서 넘어집니다. 그리고 찍었습니다.
가 앞선에서 좋은 위치였기 때문에 뒤에서 김진 선수가 따라오면서 상대에게 조금 부담을 주기 위한 동작을 펼쳤는데
페널티 두 개. 모든 건 세징야에게 달려 있습니다.
정확한 킥을 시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출발하는 세징야입니다. 천천히 갑니다. 세징야, 세징야 들어갑니다. 스코어 이 대 일, 대구가 한 점 따라붙습니다. 문선민 머리로 돌려줍니다. 로페즈 돌아 들어갑니다. 돌아 들어갑니다. 여기서 싸움.
있어요.
잘 이겨냈던 김우석. 태클 피해냈던 로페즈. 크로스 올라옵니다. 헤더!
올라왔어요.
결국 문선민이 한 건 더 합니다. 하지만 깃발이 들려 있습니다. 박병진 주심이 계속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오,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문선민 오늘 경기 멀티골. 일단 여기서 헤더. 위치에 대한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 옵사이드 아니네, 아니네요.
네. 이번에도 문선민 선수를 놓쳤어요. 세징야가 이 동료들의 위치를 확인을 했고 유리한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붙여줍니다.
나왔어요.
길게 헤더! 송범근!
완벽한 득점 상황이었는데,
히우두 여기서 풀어나올 수 있는 전북현대 공격이 계속 이어집니다. 오, 많이 나왔어요.
오,
여기서 태클! 경고 있는 최영훈 골키퍼인데요. 결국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아, 최영훈 골키퍼의 선택이 대구에게는 악수가 되고 말아요. 대구의 넘버원 수문장 조현우 골키퍼가 투입될 준비를 합니다.
사실 오늘 경기에 나오지 않아서 몸에 이상이 있는가 하는 걱정도 했었는데 일단 경기에 나올 정도라고 하면 큰 부상은 또 아닌 것 같고요.
음흠. 네. 예.
오늘 전북이 들고 나온 포백의 장점 중에 하나는 오프사이드 트랩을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올라옵니다. 이동국 골대 슈팅!
어!
오늘 경기 해트트릭 문선민! 스코어 사 대 일로 간격을 더 벌리고 있는 전북입니다.
또 조현우 선수를 상대로 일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 해트트릭을 완성해냈습니다.
네.
그래서 이동국 선수의 헤딩 일단 너무나 좋은 어떤 득점 장면이었고, 일단 정혁 선수의 크로스도 칭찬해주고 싶네요.
음흠. 네. 아.
그리고 또 문선민 선수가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계속해서 세컨볼을 잘 가져가고 있어요.
세징야 한번 칩니다. 세징야 갑니다. 세징야 터치!
어, 어,
송범근의 선방! 오늘 경기 해트트릭을 기록해줬던 문선민 선수를 뺍니다. 그러면서 한승규 선수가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양팀의 경기 종료됐습니다. 결국 전북이 대구를 상대로 사 대 일 대승을 따내면서 일 위 자리를 탈환합니다.